할렐루야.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왜 고향애들 안 가셨어요? 어? <laughs> 갈 고향이 없으세요? <laughs> 그러시구나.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아버지, 사랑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이렇게 춥고 또 설 연휴지만 또 이곳 척박한 곳 영등포역 광장에 모이게 하시고 이곳에서 기도하며 예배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곳에 있는 주의 자녀들이 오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이은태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 더해 주셔서 그 말씀을 듣는 자들이 말씀을 통하여 속사람이 거듭나게 하시고 변화되게 하시어 천국을 사모하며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 좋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인생 살아오면서 뒤돌아보니까 인생의 짐이 무거워요, 가벼워요? 무거워요. 무겁죠? 참 이게 인생이 지고 가야 될 짐이 너무너무 무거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평생 살아온 걸 뒤돌아보면 참 힘들게 어렵게 살아오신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 예. 또 앞으로 살아갈 인생을 생각해도 짐이 무거워요, 안 무거워요? 무겁죠? 예. 그리고 우리 인생의 짐 중에 제일 무거운 짐이 뭐냐면 죄의 짐이에요. 죄의 짐. 우리가 죄를 짓는 이상 이 죄의 짐이 우리를 짓누르고 있기 때문에 일평생 마음의 근심, 고통, 염려, 괴로움이 떠나지 않는단 말이죠. 여러분 인생은 예수 그리스도 없는 인생은 일평생 무거운 짐에 지치고 시달려요. 그 인생은 괴로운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단 말이죠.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 제가 보면 일평생 얼마나 무거운 짐을 지고 고통 속에 살아오셨는지 안 봐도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일평생 죄의 짐이 얼마나 여러분들을 고통스럽게 했는지 안 봐도 알 것 같아요. 자, 내가 살아온 인생의 길을 똑같이 살고 싶은 사람 계세요, 안 계세요? 없죠? 예, 이제 앞으로 남은 생에는 모든 짐, 내 인생을 짓누르는 모든 무거운 짐들, 죄의 짐들을 깨끗이 내려놓고 이제 홀가분하게, 예, 기쁘게 행복하게 살아가야 되겠죠? 아멘. 자, 저를 한번 따라해보세요. 마태복음 11장 28절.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수고하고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할렐루야. 누구에게 가야지 짐을 내려놓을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찾아오신 이유가 우리를 짓누르고 있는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 죄의 짐, 인생의 짐, 고통의 짐, 염려의 짐, 주님이 다 걷어가시고 여러분들에게 참된 기쁨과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은 과거에 내가 무거운 짐, 인생의 짐, 죄의 짐으로 고통당했을지라도 이제 남은 생에는 이 짐들을 다 털어버리고 행복하게 살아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 남은 생애뿐 아니라 이 땅을 떠나서도 영원한 세계에서 복된 자, 짐을 다 내려놓고 평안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누구에게로 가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 누구? 예수 그리스도에게 가야 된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해보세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영원한 쉼을 주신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영원한 쉼을 주신다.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남은 생은 정말 평안한 안식 속에서 행복한 삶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지고 이렇게 고통스럽게 살아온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 이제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와서 이 모든 짐들을 다 내려놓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참된 안식과 쉼을 영원히 누리는 복된 우리 형제 자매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그리고 한 가지 제가 광고하는데, 미국의 우리 제자 하나가 지난번에 여러분에게 뭐 선물 줬죠? 호두과자. 아유, 기억 잘하시네. 예, 지난번에는 우리 미국의 제자가 호두과자를 잔뜩 보내서 다 나눠드렸는데, 또 요번에 설날이라고 떡을 보냈는데, 예, 떡을 주문을 했는데 하도 밀려가지고 이번 주까지는 안 되고 다음 주 목요일에 여러분들에게 떡을 나눠줄 거예요. 그래서 기대하시고 <laughs> 다음 목요일날 빠지지 말고 꼭 오세요. 예, 떡을 나눠주시니까. 그리고 지금 토요일마다 우리 다니엘 선교센터 수원에 예배에 오시는 분들이 차고 넘쳐요. 지난주에는 새 신자가 한 50명 정도 오셨어요. 특별히 영등포에서 많이 오셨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번 토요일도 한 분도 빠지지 말고 오셔가지고 천국 잔치에 참여하셔야 돼요. 예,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리는 곳이 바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예요. 자, 한 분도 빠지지 말고 오세요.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인간들 중에 죄 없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이번 토요일부터 오세요. 토요일부터. 약속 필요하신 분들 말씀하세요.